REV it up.
REV it up bros. 안녕하세요, 레빗입니다. 오늘 드디어 370Z 신차 컨디션 만들기 프로젝트. 지금 도장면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영상에는 잘 안 담기겠지만 육안으로는 굉장히 여기가 막 울퉁불퉁하고 만져보면 꺼끌꺼끌하고 지금 도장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서 여기 오빠차 어플을 보고 성실 튜닝 디테일링 샵에 왔습니다. 이따가 지금 들어갈 건데 잠깐 상태를 잠깐 보면은 막 요런데 저런데 이 범퍼 도장면이 진짜 너무 안 좋거든요. 범퍼는 지금 딜러가 이상한 막도장을 해가지고 도장 상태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광택을 돌리고 유리막을 올려서 얼마나 도장이 달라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0월달에 예약을 했는데 예약이 11월까지 풀로 차있다 해가지고 겨우 11월에 예약을 잡아서 지금 30만원의 광택과 유리막 코팅을 하러 갑니다.
Beep.
범퍼를 딜러가 이제 막도장을 한 것 같은데 지금 도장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아요.
예. 막도장이네요.
지금 예, 개판이고.
개판이에요. 이거 여기 문대면 안 돼요.
아, 이거, 예, 이건 안 될까요?
클리어가 지금 클리어가 안 올라갔어요.
아하, 이건 다, 예, 예.
클리어라고 이게 원도장이면 이렇게 벌써 만지면 틀려요.
아하.
이거 만져보세요 한번.
예, 이게 거칠거칠하고 좀 약간, 예, 맞아요.
예, 얘 맨들맨들하죠. 그러니까 이게 투명 클리어를 제대로 올려야 되는데 안 올렸어요 지금.
예. 이거를 문대면 안 되죠?
이 상태에서 광택기 돌리면 다 날라가요.
예. 아, 요런데 이제 보시면은 그 뭐랄까 발라놓은 것 같아요.
보세요. 붓펜 칠한 건데 이건 어떻게 안 돼요.
붓펜으로. 돌려도 안 되는 거죠?
예, 안 돼요.
아, 이 돌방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도색.
재도색을요?
예. 근데 그것 때문에 도색하는 분은 안 계세요. 보통 이제 고성능 차들 차주분들 다 전부 있어요.
<laughs> 돌방 있으니까. 예, 맞아요. <laughs>
앞쪽. 엊그저께 M3 한 고객님, M3가 이제 오버핸더잖아요. 이렇게 그 부분 다 돌방이에요.
예. 여기에. 그리고 여기도 도장 상태가 이상해요. 만져보면.
예.
이런 데도 이제 믹싱 돌리면 안 되는 걸
예, 돌리더라도 약하게.
약하게. 제가 사실 기대했던 거는 이제 요런데 광택 돌리고 코팅을 입혀 놓으면은 이렇게 세차하거나 할 때 이 터치감이 괜찮아지지 않을까 해서 예약을 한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마무리 패드로 스크래치 같은 거는 못 없앨 수도 있고, 마무리 패드로 돌려가지고 광 올린 다음에 유리막 올리면 낫긴 납니다.
네네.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이제 이벤트 가격에 하신 대신에 탈지를 진행 안 하신다 하시잖아요.
탈지라는 게 세차잖아요.
네네, wax off.
그러니까 저희 스팀으로,
만약에 예를 들어서 탈지를 안 하고 올린다 하더라도 카나우바 왁스가 발려있든 어떤 왁스가 발려있든 굳이 막 상관은 없는 거죠?
예, 저희는 어차피 스팀으로 다 세차하기 때문에.
아, 스팀을 하면 약간 어느 정도 다 왁스가 날아가는.
네네. 그렇죠. 그냥 그 상태에서 뭐 세차를 안 하고 진행하는 게 아니라 세차를 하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아, 그죠. 아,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크게 관계는 없어요.
REV it up.
자, 작업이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엠블럼도 알리에서 이제 검은색으로 깔맞춤 하려고 다 검은색을 주문했어요. 아, 근데 이게 진짜 보이시나요? 단차 뜬 거? 누르면 들어가. 누르면 들어갑니다, 여러분. 누르면 안 돼. 이 귀여운 니스모 엠블럼도 달아줬습니다. <laughs> 일단 광택 후의 첫 느낌은 차가 굉장히 더 진해졌어요. 색감이 훨씬 진해졌고, 이게 아무래도 유리막 코팅을 올린 효과인 것 같아요. 색감이 굉장히 진해졌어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는 그거겠죠? 저렴한 광택 플러스 유리막 코팅이 얼마나 값어치가 있을까? 그 돈 내고 하면은 뭐 싼 게 비지떡 아니냐? 그래서 제가 해봤는데, 일단 저는 색감이 진해진 것 자체로도 굉장히 만족스러운데, 여기 보시면은 완전 거울이죠? 스월 마크가 없어졌어요. 예. <laughs> 스월 마크가 없어졌고, 요런 보이시나요? 이미 도장이 망가져 있는 부분들은 어떻게 하지를 못한 것 같습니다. 네, 가격 대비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색감도 진해졌고 유리막 코팅도 올라갔으니까, 그리고 스월 마크도 없어졌고요. 근데 대신에 가격 대비 효과는 굉장하지만 그래도 좀 아쉬운 디테일들이 보입니다. 이런 것들, 그리고 여기도 좀 묻어있죠. 그래도 30만원에 이 정도 광택과 유리막 코팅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 가격적으로 굉장히 메리트가 크고, 아 진짜 옆라인 이쁘다. 아무튼 오늘 굉장히 만족스러운 작업이었고요. 앞으로 계속 370Z를 튜닝하고 신차 컨디션을 만들고 가죽도 복원하고 휠도 바꾸고 이런 식으로 튜닝과 복원을 하면서 신차 컨디션을 만들어 갈 생각이니까요. Z에 관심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